누구나 소원들이 있습니다. 소원들이 많은 사람이 있기도 하고, 소원이 뭐예요? 그러면 소원이요? 그래서 얘기 잘 못하는 분도 있어요. 이렇게 갑자기 물어보면. 어때요? 여러분의 소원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어렸을 때 우리의 소원은 통일, 이 노래를 <laughs> 많이 불러가지고 그냥 소원이 뭐냐 그러면 통일 이렇게 에, 하여튼 뭐 나이 드신 분들은 그냥 습관적으로 그렇게 얘기할 때도 참 많이 있죠. 아, 여러분 진짜 소원이 무엇입니까? 어떤 소원이 있습니까? 우리 마음속에 그 소원을 주신 분은 누굽니까? 시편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주셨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소원을 주셨기 때문에 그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 시편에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소원은 뭘까요? 우리들 각자의 소원들이 있는데 하나님도 정말 소원이 있으실까? 하나님에게 소원이 있다고 한다면 뭘까? 그런 생각들을 한번 해보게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소원이 있다. 그럴 경우 제 생각, 제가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의 소원은 뭘까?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거다. 그런 생각을 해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운다. 그러면 도대체 하나님께서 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려 하실까? 그런 생각이 또 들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목적이 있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목적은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으며 이 땅에서 누구보다도 행복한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것. 이게 하나님의 소원이고 이게 하나님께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고자 하는 가장 중요한 뜻일 것이다. 성경을 통해서 그렇게 한번 정의를 어, 또 정리를 한번 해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창조하시고 아담을 지으셨잖아요. 하와를 지으셨잖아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에게 주신 이유, 목적이 뭘까? 너 이 에덴 동산에서 마음껏 즐겁게 살아라. 아담과 하와가 누구보다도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에덴 동산을 만드신 거잖아요. 그 에덴 동산이 하나님 나라 천국에 대한 모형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도 이 땅에서 소원이 있다고 한다면 바로 그 천국의 모형인 에덴 동산, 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우기를 원하고 이 땅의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복을 마음껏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해주는 것. 이게 아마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일 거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이런 하나님의 소원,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 물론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죠. 특별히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고 아브라함을 이끄시는 이 모든 과정들을 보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어떻게 주시기를 원하시는가, 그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단순히 한 사람 아브라함이 아니라 아브라함은 모든 성도들의 모형, 전형, 원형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선택하실 때 아브라함 한 사람만 구원하고 아브라함 한 사람을 위해서 선택하셨냐? 그렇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선택한 것처럼 하나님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선택하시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대하신 것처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을 아브라함처럼 대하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기를 원하신다. 이게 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이다. 우리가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죠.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칠십오 세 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이제 너의 본토 친척, 너가 생활하고 있는 모든 이 안전한 이곳, 이것을 떠나라. 내가 지시할 땅을 하라. 너는 거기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라. 이렇게 말한 거죠. 물론 이 아브라함의 아버지는 무엇하는 사람이었을까요? 이 당시에 우상을 만드는 사람이다. 더 이상 이제는 우상을 만드는 그 집안, 우상을 만드는 아버지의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도록 그 우상 숭배지에서 불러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도록 그 사명을 감당하도록 불러주셨다. 그러니까 단순히 아브라함을 좋아서 아브라함을 선택했다는 그런 단순한 의미가 아니라 바로 이 우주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고자 하는 그런 의미가 아브라함을 불렀다는 데서 찾을 수 있다. 우리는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아브라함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 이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어떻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까? 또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한 아브라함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 그런 답도 우리가 찾을 수 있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선택했다는 것, 이게 이제 중요하잖아요. 아브라함이 아, 하나님이라는 분이 계시는구나, 하나님이라는 분이 창조주시구나, 아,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면 내가 좀 잘 되겠다, 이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찾아가서 하나님을 먼저 아는 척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상 숭배하는 그 도시에 살고 있는 아브라함을 전적으로 선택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에 의해서 그의 삶이 이끌음을 받도록 그렇게 하셨다는 것, 이게 이제 중요한 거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믿게 됐어요? 우리 스스로 아, 내 하나님 믿어야 되겠다, 이래서 하나님 믿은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 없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오늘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부모를 통해서 부르시고, 친구를 통해서 부르시고, 가족을 통해서 부르고, 친족을 통해서 부르고, 또 이웃 사람들을 통해서 부르신 그 부르심의 방법, 누구를 통해서 했느냐, 이건 다 다양하지만 가장 기본적인 것은 성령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선택하고 부르셨다. 이 자부심을 갖는 것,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 또는 어떤 가치 있는 일을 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셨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의해서 우리가 선택을 받았다, 그런 거죠. 그러니까 우상 숭배하던 아브라함을 선택한 것, 이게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에요. 아니, 좀 괜찮게 사는 사람을 선택하시지 왜 우상 숭배하는 그 아들을 하나님께서 부르셨을까? 우리가 거기에다 어떤 토를 달 수 있는 것은 아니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전적으로 부르신 것처럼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불교 집안에서, 미신을 믿는 집안에서, 여러 가지 세상으로 살아가는 그 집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전적으로 선택하셨다는 거죠. 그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다, 그런 거예요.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데 그 일꾼으로 동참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것, 이게 뭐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다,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았다는 것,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유업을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가 그 유업을 따라갈 수 있도록 하셨다는 것, 이게 이제 우리 편에서 보면 정말 은혜다. 은혜 아니고서는 이런 일을 우리가 감당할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하신 것처럼 임마누엘의 복, 하나님이 언제나 함께 하신다. 이것은 결국 초대교회 오순절 성령 사건을 통해서 이 성령을 통해서 이제는 하나님이 모든 성도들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확실하게 보여준 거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실까? 하나님은 멀리 계신데, 하나님은 지금 모세하고 만나고 있는데 그러면 하나님은 나하고 없는 거잖아, 이런 생각하잖아요. 예수님이 오셨어요. 예수님이 다니실 때 예수님 만나는 사람은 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만났다. 근데 나는 만나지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섭섭할 수도 있고 나는 뭔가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성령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어느 누구 특정한 사람, 그 사람에게 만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과 함께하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을 선물로 주셨다. 이 말은 뭐예요? 바로 임마누엘의 복. 하나님이 언제나 너희와 함께 하신다는 이 임마누엘의 복을 우리는 성령을 통해서 누리게 되는 거예요. 교회에 있든지 지금 집에서 온라인 예배 드리든지 아니면 직장에서 온라인 예배를 드리든지 우리의 장소가 어떠하든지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성령의 도우심을 통해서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 드린다고 한다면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예배다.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알려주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무엇보다도 죄인으로서 사망에 임해야 될 사람들인데 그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사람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이지요. 자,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믿음, 이 믿음이 뭔가 이것을 알 수가 있죠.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주어지면서 이 믿음이 생기는 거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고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 말의 순종함을 통해서 뭐가 생기는 거예요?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이 말씀을 우리가 순종할 때 뭐가 생기는 거예요? 바로 믿음이 생긴다. 그런 거죠. 아브라함의 믿음은 약속을 확신하고 자기가 살던 모든 근거지를 떠나게 되잖아요. 결국 뭐예요? 순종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순종할 수 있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했기 때문에 그 말씀을 믿고 자기의 모든 근거지가 되는 자기 고향, 자기의 모든 자란 그 땅을 떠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약속의 말씀을 신뢰해야만 순종할 수 있고, 그런 순종이 동반되어야만 우리가 뭐라고 말하는 그것을 믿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은 어떤 지적인 수준이 필요하다, 그런 거 없어요. 지적인 수준으로 동의하고 지적인 수준으로 재청하고 그래서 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렇죠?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의탁하는 그런 순종, 이것이야말로 뭐예요? 이게 참된 믿음이에요. 그게 바로 아브라함의 믿음이라는 거예요.
갑자기 나타나셔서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리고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고 따라가는 것. 그게 바로 아브라함의 모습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의 순종이야말로 참된 믿음이다. 이렇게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칠십오 세에 자기가 지금까지 칠십오 년 동안 살아온 그 근거지를 버리고 어딘지 모르는 땅으로 갈 수 있다는 것, 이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결국 이 믿음을 갖는다는 것은 뭐예요? 거기엔 대가를 지불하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신뢰하고 떠날 수 있었던 것은 뭐예요? 모든 것을 버리는 거 아니겠어요? 뒤로 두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는 진짜 모험이죠. 칠십오 년 동안 살아온 근거지를 다 뒤로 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붙잡고 나가는 거예요. 이거 사실은 엄청난 비용이지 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 참된 믿음은 결국 내가 여태까지 근거한 것, 내가 지금까지 좋아하는 것, 이 모든 것을 포기할 수 있는 그 엄청난 대가를 지불한 거죠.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오늘 우리는 어떤가요? 오늘 우리가 예수를 따르는 이 믿음에 우리는 어떤 대가를 지불했나요? 바울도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엄청난 대가를 지불했잖아요. 어떤 대가요? 지금까지 쌓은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는 그런 대가를 지불했잖아요. 예수님께서 그래서 뭐라 했어요? 나를, 누구든지 나를 따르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 대가를 지불하고, 대가 없이 주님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대가 없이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따른다는 것은 결국 뭐예요? 세상적인 모든 비용들, 어마어마한 비용들을 다 포기하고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탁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 이게 바로 참된 믿음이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단순한 믿음을 가지고 믿음의 조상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믿음은 어떠한 난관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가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제 참된 믿음이다, 그런 거죠. 우리들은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는 어떤 때는 믿음이 참 좋다, 참된 믿음이다 그렇게 말하지만 조그만 문제가 나타나면 어떻게 해요? 우리는 멈추잖아요. 그 문제에 가로막혀서 내가 지금 제대로 왔나? 내 믿음이 제대로 된 건가? 내가 하나님 잘 믿는 건가? 하나님이 계신 건가? 자꾸 그런 의심할 때가 많잖아요. 그죠? 물론 아브람도 지금 과정 과정 속에서 굉장히 힘든 일이 많이 일어났잖아요. 일단 칠십오 년 동안 살아온 근거지를 떠난다는 건 옛날에 뭐 그렇게 이사가 많았겠어요?
하기야 예전에 제주도 가서 제주도에 있는 목사님 얘기 들어보니까 제주도에서 목회하는 목사님들이 교인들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팔십, 구십 대신 어르신들이 제주도를 한 번도 떠난 적이 없다는 거예요. 제주도를 벗어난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칠십 년, 팔십 년, 구십 년 사시면서 이 서울 구경을 한 번도 못한 거예요. 배, 비행기 한 번도 못한 거예요. 그냥 그 제주도에서만 사신 거예요. 제주도에서만. 옛날 어른들이 무슨 이사를 그렇게 생각하겠어요. 그죠? 아브라함 시대 때 무슨 이사가 있겠어요. 그죠? 그냥 자기가 <laughs> 태어난 곳에서 살다가 죽는 것이 끝이지 뭘 이사를 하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사 자체가 생소한 그 시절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완전히 먼 곳으로 이사를 시키잖아요. 그죠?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 땅에 도착했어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어떻게 해요? 그 땅에는 이미 다른 사람이 거주하였던, 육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해서 딱 가면 빈 땅이고 어 이거 내 땅이구나 이래야 되는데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했는데 이미 살고 있어, 다른 사람이. 그거 어떻게 해요? 그래도 아브라함은 그 땅에 정착하게 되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께서 주시겠다 약속하니까. 그리고 아브라함이 가장 먼저 한 일은 뭐겠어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 이게 이제 아브라함의 가장 커다란 장점이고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정말 믿음의 조상이다, 그런 칭찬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칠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 이미 가나안 땅에 가나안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 이건 내가 너, 너에게 줄게 이 땅. 그걸 그냥 받아들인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하나님께 예배하였더라. 그리고 아브라함은 이후에도 계속 옮겨가는 족족 가장 먼저 한 것은 뭐예요? 예배했다. 아브라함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봐요. 왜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여기까지 온 거잖아요. 하나님을 신뢰하니까 여기까지 왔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후의 모든 삶 속에서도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이게 이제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일이 되게 된 거죠. 우상 숭배자, 우상, 우상을 만드는 아들로서 어, 그런 우상과 늘 함께하던 사람이 이제는 뭐예요? 우상이 아니라 참신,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자로 변화되게 되고 참된 예배자가 되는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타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그리고 그 예배 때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모습, 그때마다 아브라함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예배가 왜 소중하냐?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거예요. 기도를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헌금하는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고 응답하고 보답하는 것. 예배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은혜를 다시 한번 감사하는 것, 그렇죠? 그래서 이 아브라함이 바로 우리의 모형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어떤 자세로 살아야 될까? 다른 것 없어요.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가장 우선순위로. 그래서 이 아브라함처럼 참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이다. 코로나십구로 또 폭우로 무더위로 또 여러 가지 힘든 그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가장 우선순위로 생각할 것이 무엇이냐? 아브라함처럼 참된 예배자의 삶을 사는 것, 그리고 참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길이다. 그런 면에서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성도들의 모형, 원형, 전형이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우리가 이제 닮아가야 될 그런 자세를 가져야 되는 거죠. 사랑하는 우리 원미동교회 모든 성도들, 힘들고 지친 또 이 여름에 다시 한번 아브라함을 생각하면서, 아브라함은 그 갈대아 우르에서 이 가나안 땅까지 얼마나 걸어왔을까? 그 이동 기간이 어마어마하잖아요, 그죠? 그걸 생각하면서 이 폭염을 이기시고, 또 우리 힘들고 코로나십구 때문에 어려운 그런 거지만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 여러 가지 어려움들, 여러 가지 장애물이 계속해서 나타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예배하고 극복해 나가며 승리하는 아브라함의 참된 믿음의 삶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 속에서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